이건 무조건 있어야 되지. 그리고 타미야, stuart 이거는 팔아야 될 거고, 바겐, 퀘벨바겐 있으면 이쁠 것 같고, 아파치 64 아카데미 거 요거는 뭐 안 해본 사람이 없을 것 같고, 재규어, 이거 정말 이쁘게 잘 나왔지. 이렇게 이쁘게, 전투기가 이쁜 곡선을 갖고 있는 거는 많이 봤구나. a10, a10 이거 진짜 하나쯤은 있어야 되는데. 그리고 f15k 두 대나 있네. 예. 우리나라 국방이 강해졌으면 하는 의미에서. 근데 펠론이 좀 크다. 펠론. 이번에 이거 매버릭 봤을 때 진짜 펠론 진짜, 포스가 장난 아니었었지. f18. 안 만들 수가 없지. 그리고 베르쿠트. 역각. 역각 베르쿠트. 와, 씨. M577. 야, 이거 옛날에 나 이거 했을 때 이거 처음 나왔었는데, 그때 막 제대할 때쯤에 신형 무슨 뭐, 나 제대할 때쯤에 그 신형 무슨 뭐 해갖고 이렇게 막 지붕이 높은 게 하나 막 들어오고 막 그랬었었는데. 전통의 게파드. 와, 이거 진짜 게파드. 그리고 팬저 4 아우스트. 이거는 팔아야지. T62. 몰라. 이것도 팔아야 하고. K9은 팔 수는 없고, K2도 팔 수는 없고. 그래서 일단 팔 게 몇 개 있는데, 일단 그런 것들은 다 댓글 달아서 내놓겠습니다. 어이샤샤샤샤. 그리고 이건 패트리어트지. 패트리어트 일단 갖고 있고, 어우, M270. 이거 있어야지. 그리고 트랜스포트 이거 있어야 되고, 이거 SA2 있어야 되고, 올리버 해저드 페리 이거는 뭐 누가 다 있는 거. 무사시서부터 cve-9 보그 인디애나폴리스 이게 700 사이즈인데 이건 다 팔아야지. 야마토도 있구나. 무사시 야마토 다 있고. 그리고 차이니즈, 예, 중국 122mm 다련장 이거 구하려고 아예 많이 썼지. 그리고 팔라딘은 K9 옆에 딱 같이, 예, 해놓으려고 이제 같이 짝져 놓은 거고, 엠원에이투도 역시 마찬가지고, 케이원에이투도 역시 마찬가지고, 케이투도 역시 마찬가지고, 얘들은 이제 세 마리 같이 딱 해서 이제 갖다 오려고 한 거고, 워리어, 이건 진짜 옛날서부터 진짜 사고 싶었다. 이거 사고 싶은 지 한 30년이 지났어 진짜. 엠투에이투랑 워리어랑 얘 둘을 살라고 했었던 지가 진짜 한 30년이 지났었지 그때. 예.
그랬었고, 에놀라게이. 에놀라게이는 이것도 비싸게 주고 산 건데 이거는 보내줘야 될 것 같고, F-18 호네트 아까 봤던 거랑 좀 다르지. 이건 레드데빌이고, F-14, 이게 진짜 톰캣이지. 이것도 보내야 되고, 여기 있는 F-15는 2형, 그래서 미공군일 거예요 아마. 그렇게 해서 이것도 아마 F-15 진짜 멋있는데. F-22 랩터, 이거를 안 할 수는 없고, M1151, 그리고 스트라이커, 그리고 그레이하운드, 이건 다 빼고, K511A1, 이건 내가 군대에서 몰았던 건데 이것까지 빼긴 좀 그렇고, 안토노프 2, 요게 애매하다. 요것도 팔까? 피터. 이거 내가 대학교 때 27년 전에 집안에서 자취하면서 처음 만들었던 게 이건데, 그때는. 요거 명작이지 진짜. 이미 만들어봤으니까 팔까? 그리고 아까 여기 있었던 FF7, FFG7, 이게 또 하나 더 있네. 이거 하나 그냥 내버리고, F15 내가 만들고 있고, 144짜리로 해서 지금 갈아타고 있고, 포드 케네디 집 한 대는 빼야 될 것 같은데, 20mm 대공포 빼고, 루카스도 빼고, mi24 hind. 그러면은 아파치를 보내면서 hind도 같이 보낼까? 아파치도 만들어 봤는데, 그리고 요 뭐야, 무슨 17이지? 뉴포트 17. 그러면은 뉴포트 17이랑 아까 여기서 있었던 안토노프랑 같이 하려고 했었던 건데, 요거 해갖고 당근 색깔로 해서 이쁘게 해서 칠하면 요거 이쁜데, 팔리면 팔리고 안 팔리면 말고. 요거 드래곤 거에서 나왔던 거 요거 보내고, 요거는 뭐 이상한 차인데 뭔 차인지 모르겠으니까 요것도 보내고, 요건 진짜 보내고 싶지 않았었는데 요것도 봐서 허이쩌 허이쩌. 요거 하나 있으면은 자주포랑 같이 입고 그러면 폼 날 것 같은데. M5A1 이런 거는 그냥 다 보내고, 이 트랙터인데 설상 트랙터 같은데, 예, 요것도 보내고, M36은 냅두고, t34 이것도 내보내고, M40, 이거 진짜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. 그리고 요거, 아우, 이거 뭐야 이게. 이것도 무슨 차인지 모르면 다 팔아야 되겠다. 될 수 있으면은 그냥 싸게 싸게 다 팔고 그냥 다 빼버리자. 자리를 좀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. 그리고 C130 허큘리스, 아씨, 이것도 보내자. 하여튼 금액적인 부분은 밑에 댓글로 해서 하든지 자막으로 하든지 해서 자료조사해서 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